누구세요? 나랑 함께. 네, 안녕하세요. 투니멸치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 층, 아니, 아니, 이 층이란, 이 큐브 공식인데요. 네, 일단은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막 이렇게 있죠? 아, 하얀색을 중심이라고 봅니다. 십자가를 하얀색으로 맞추는 것과 같이 하얀색을 중심입니다. 일단 이렇게 뭐 이렇게 두 개를 맞춰주시고 밑에 내리게 합니다. 하얀색. 그럼 뭐 일 층 맞추는 것처럼 삼삼 큐브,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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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맞추고, 이 큐브는 여기가 일 층이거든요. 여기가 이 층이 끝이, 아니, 이, 여기랑 이 층이 끝입니다. 시간 빨리 끝나요. 네, 하얀색을 맞춰주면 되는데요. 하얀, 십자가가 하얀색 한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주황색이 있고 여기 하얀색이 있으니까 이렇게 트위스트 한번 하면 이것도 내려오고 얘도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있죠. 여기, 여기 하얀색, 여기 파란색. 그럼 트위스트 세 번을 해주시면 내려옵니다. 그럼 이렇게 일 층이 완성되는데요. 삼삼삼 큐브를 먼저 외우면 이게 삼삼 큐브를 외우고 이 큐브를 해야 돼요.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위에 걸 이제 일 층을 맞췄으니 위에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물고기입니다. 이게 머리예요. 이, 이 두 개가 밑이라 삼삼 큐브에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여기가 밑이에요. 여기랑 일 번, 이 번이에요. 이 번에 있네요. 그럼 위로 올리고 바깥으로 빼고 반대쪽 올리고 맞추고 내리고 맞추고 내려주시면 다 맞습니다. 여기 십자가가 딱 하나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예요. 이 십자가. 이 십자가인데요. 한 쌍, 두 쌍. 그쵸? 아시죠, 이거? 여기 아니면 여기에 아무데나 보고 뭐 아무데나 보고 눈 있는데 이렇게 얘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트위스트 세 번 해주시고 원상복귀 시켜주면 맞춥니다. 또 있어요, 한 개. 바로 이겁니다. 잠시만요.
네, 이게 바로 탱크인데요. 이게 탱크예요. 얘는 일로 갑니다. 이번엔 이게 몸체예요. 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눈이 아닙니다. 이쪽, 이쪽이죠. 그러니까 일로 간다 생각하면 이게 몸이에요. 이게 총이고요. 그럼 여길 보고 내리고 이쪽, 여기도 내리고 이쪽, 여긴 이번엔 올리고 이쪽, 이번에도 여기도 올리고 이쪽 해드리면 맞는데요. 네, 한 가지가 또 있어요. 이거죠. 잠시만요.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이 공식을. 됐습니다. 네, 이 공식. 눈이 앞에 있는, 눈 한 쌍이 앞에 있는 공식이죠. 그쵸? 이것도 삼 점에 나왔는데 이 눈을 잡고 일단 이쪽으로 트위스트 두 번을 해주시고 이쪽으로 올립니다. 이쪽이에요. 이쪽. 올리고 트위스트 네 번 해주시고 내리면 맞춰집니다. 그쵸? 이제 이, 이 큐브 위에 맞추는 공식은 끝났습니다. 이제 여길 맞출 겁니다. 삼삼삼 비음 맞추는 공식. 여기서 한 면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한 면 맞춰진 데를 잡고 위로 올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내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번 반대쪽 올려주시고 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반대쪽 올리고 이 두 개 맞추고 내리고 맞추고 내려주시면 벌써 다 맞습니다. 엄청 쉽죠? 벌써 다 맞았어요. 근데 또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 공식인데요. 한 면이 아무데도 안 맞춰져 있는 공식. 그건 그냥 여기 비어있는데 여기가 비어있으면 여기로 합니다. 비음 맞추는 공식. 아시죠? 이거 마지막 공식. 그걸 쓰면 이렇게 이렇게 한 면 맞춰집니다. 그쵸? 주황색이 맞춰졌네요. 주황색입니다. 빨강색은 이거죠. 이거. 근데 주황색이 맞춰졌기 때문에 비음 맞추는 공식 삼삼. 그걸 쓰면 돼요. 얘를 위로 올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얘를 다시 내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번. 다시 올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반대쪽 올리고 이 두 개 맞추고 내리고 두 개 맞추고 내려주시면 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 투니멸치의 이 큐브였습니다. 네, 궁금한 거나 물어볼 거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투니멸치의 이 큐브 공식이었습니다.